일단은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에서 우리가 지수가 무엇인지 로그가 무엇인지 이제 공부를 했죠? 네, 빌드업이야 지금까지. 이 지수들을 가지고 함수, 로그를 가지고 함수로 표현을 할 겁니다. 근데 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우리가 기존에 보던 다항함수와 좀 다르죠? 자, 그래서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이렇게 세 가지의 함수가 새로 나올 건데, 이 함수들은 이 단원에, 이 과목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나중에 미적분에서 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와 삼각함수들을 미분하고 적분하고 하는데 유용하게 쓰일 거기 때문에 네, 개념을 정확하게 잘 이해하고 넘어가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함수가 되기 위한 조건이 있습니다. X에 있는 정역 X에 속하는 각각의 원소가 공역 Y에 속하는 각각의 원소에 오직 하나씩만 대응할 때, 이게 함수의 조건이었어. 함수가 안 되는 것. 자, 어떤 함, 정역이 있는 원소가 서로 다른 Y의 두 가지 이렇게 선택을 한다거나, 어떤 X의 값이 어 존재하지 않아, 대응하지 않아, 이렇게 될 경우에는 함수가 되지 않았었죠. 그렇다면 이제 이 정역을 선생님이 지수화시켜서 a의 x제곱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x값에다가 x가 일일 때 a의 일 제곱, x가 이일 때 a의 제곱, x가 삼일 땐 a의 세제곱 등등등등. 자, 무조건 하나의 결과값을 만들어내겠지. 오직 하나의 결과만 나오죠. x에 내가 오를 넣었는데 x에다가 오를 넣었더니 뭐 그 결과가 두 가지 갈래로 간다거나 결과가 만들어지지 않는다거나 이런 일은 없겠죠. 그래서 a의 x제곱이라는 이 함수도 함수가 된다. x값에 따라서 y의 값이 오직 하나로 결정되기 때문에 네, 함수의 요건이 충족이 되고요. 그래서 y는 a의 x제곱이라고 함수를 표현할 거고, 이런 함수를 우리는 지수함수라고 얘기를 할 거야. 그런데 단 조건이 있습니다. 밑을 사용하는 a가 양수일 때와 a가 일이 아닌 수일 때, 이 두 가지 조건. 어, 선생님, 원래 지수에서 이런 조건이 있었나요? 아니죠. 로그에서만 있었죠. 로그의 밑도, 로그의 밑조건도 양수고 일이 아니야. 일이 아닌 양수여야 돼 라고 했었는데 갑자기 지수함수에서도 밑조건이 생겼습니다. 양수야, 양수는 양수인데 일이 아닌 양수여야 해.
그래서 밑이 영보다 큰 양수 조건에서만 생각할 거고요. a가 일이 되는 경우에는요. y는 일의 x제곱은 x값에 상관없이 무조건 그 결과가 일이지. 그러니까 이건 상수함수가 돼버려. x값에 관계없이 모든 정역의 원소가 다 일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버리니까 y는 일의 x제곱은 상수함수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지수함수에서는 뺄 거예요. 그래서 밑은 일이 아닌 양수입니다. 라고 접근을 합시다. 자, 그럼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겁니다. y는 a의 x제곱이라는 지수함수고요. 밑조건이 일이 아닌 양수여야 하기 때문에 자, 밑조건이 영보다 큰 수인데 또 일은 안 되죠. 그래서 구간을 두 가지로 나눌 겁니다. 첫 번째 구간 x 밑 a가 x가 아니고 a죠. 밑, 밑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구간 또는 a가 일보다 큰 구간 이렇게 생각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a가 일보다 클 때를 한번 생각해보자. a가 일보다 큰 수. 자, 예를 들면 a를 이라고 생각해볼까요? 그럼 이 함수는 y는 a의 y는 이의 x제곱이 되겠죠? Y는 이의 x제곱입니다. 그럼 x에다가 선생님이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일 그리고 영, 일, 이라는 x값을 대입해 볼게요. 자, a가 일보다 클 때 지금 증가함수 모양이라고 했죠? 자, 증가함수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영 콤마 일을 지나고요. a가 일보다 큰 이라는 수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한번 봤으니까 이번에는 a가 이분의 일일 때를 한번 봅시다. A가 이분의 일일 때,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 꼴일 때. 그럼 이때 x가 이면 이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y값은 사분의 일이 되고 x가 일일 땐 이분의 일, x가 영일 때는 네, 반드시 일이 될 거고요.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이가 될 거고 x좌표가 마이너스 이일 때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어서 사라고는 점을 지나겠죠. 자, 그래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x가 이일 때 사분의 일, x가 일일 때 이분의 일, x가 영일 때는 일, 그리고 마이너스 일일 때는 이, 마이너스 이일 때는 사라는 점을 지나면서 반대로 영 콤마 일을 지나는데 왼쪽으로 갈수록 증가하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감소하는 형태. 하지만 역시 영이 될 수는 없어 라는 그래프의 모양을 이렇게 띄고 있겠지.
그래서 이때도 역시 자, 점근선은 x축, 즉 y는 영이라는 직선이 점근선이 되고요. 네, 영 콤마 일이라는 점을 반드시 지나는 네, 아래로 오른쪽으로 아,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감소만 하는 감소함수의 형태를 띠고 있다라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y는 a의 x제곱, 일이 아닌 양수일 때 성질, a가 일보다 큰 수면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증가해. X축 점근선이야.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는 x축을 점근선으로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오른쪽 아래 감소하는 감소 그래프의 형식을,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이때 정의역, 정의역은 x죠. 자, x는 좌우 할 것 없이 왼쪽 끝에서 오른쪽 끝까지 모든 x를 다 사용하기 때문에 정의역은 실수 전체입니다. 치역, 치역은 y값, 우리가 함수에 대응하는 y값을 쓰는데 지금 x축 위쪽만 사용하고 있죠? 네, y가 무조건 영보다 큰 값들만 우리가 함수를 만드는 데 쓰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치역은 양의 실수 전체 집합입니다. 그래서 정의역 x는 영보다 아니지, x는 모든 실수고요. 치역 y는 영보다 크다라고 할 수 있겠다. 자, 그래프는요, 영 콤마 일이라는 점을 반드시 지납니다. x가 영일 때는 a의 영제곱은 반드시 일, a의 영제곱은 반드시 일이 되니까요. 그리고 일 콤마 a라는 점도 반드시 지납니다. a가 <clears throat> x가 일일 때 a의 일 제곱은 a, x가 일일 때 a의 일 제곱은 a니까요. 일 콤마 a라는 점을 반드시 지나고요. X축, 즉 y는 영이라는 직선을 점근선으로 갖는다. 자, 별표 백만 개. 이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때 점근선을 먼저 찾아서 점근선을 그릴 겁니다. 그래서 점근선 x축이고 네, y는 영이라는 직선이다 까지 기억을 해주고, a가 일보다 클 때는 증가하는 함수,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는 감소하는 함수입니다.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 일 대일 대응이 됩니다. 자, 모두 함수와 일 대일 대응, 함수도 되고 일 대일도 대응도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Y는 에이엑스 제곱 그래프와 y는 a분의 일의 x제곱 그래프는 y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자, 지금 방금 우리 선생님이랑 같이 그래프를 그렸더니 y는 이의, 아, 처음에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였지. 자, 요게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였고, 요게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 그래프였습니다. 근데 그려놓고 보니까 어때요? 자, 좌우가 완벽하게 대칭 형태를 띠고 있죠?
네, y축의 대칭 형태가 됩니다. 우리가 뒤에서 공부를 하겠지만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인데 y축의 대칭 이동할 거야. 그럼 x의 부호를 바꿔서 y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고 하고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이라고 정리가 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밑수가 서로 역수관계가 되는 것, 이건 왜? 어, x의 부호를 바꿨어. y축의 대칭 이동해야 했기 때문에 x의 부호가 바뀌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항상 이 두 그래프는 y축의 대칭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곡선이 어떤 직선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이 직선을 곡선의 점근선이라고 해서 점근선이 처음 나온 게 아니죠. 네, 우리가 어, 유리함수 할 때 점근선 그려놓고 이렇게 유리함수 그래프 그렸었지. 그것처럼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도 점근선을 갖고 있습니다. 자, 지수함수는 이렇게 x축을 점근선으로 증가 또는 감소하더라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평행이동과 대칭이동 봅시다. y는 에이엑스제곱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플러스 n만큼, y축 방향으로 플러스 n만큼 평행 이동을 하게 되면 <clears throat> x축 방향으로 n만큼일 때 x자리에다가 x 마이너스 m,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할 때 y자리에다가 y 마이너스 n을 식을 만들어서 대입할 거야. 자, a에 상관없이 y는 a의 x제곱이라는 네, 지수함수가 있는데요. x축 방향으로 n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 이동할 때 x자리에다가 x 마이너스 m, y자리에다가 y 마이너스 n이라고 예, 식을 만들어서 대입한 후에 정리해 봅시다. y 마이너스 n은 a의 x 마이너스 m제곱 마이너스 n을 우변으로 이항했을 때 y는 a의 x 마이너스 m 플러스 n제곱 이렇게 보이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x는 지금 부호가 분명히 마이너스 m이라고 돼 있지만 x축 방향으로 플러스 n만큼 평행이동한 것이고요. y축 방향으로 플러스 n만큼 평행이동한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래프 해석 잘해야 돼요. x의 부호는 반대로 봐야 되고 y의 부호는 그대로 봐야 되죠. 이차 함수와 성질이 똑같습니다. 그러면 점근선을 한번 가, 가져가 볼까? 자, 여기서 점근선이 요만큼 있었어. x축 방향으로 움직이는 건 얘가 다시 오른쪽으로 다시 왼쪽으로 움직이는 건데 어차피 좌우 끝없이 이어지는 요 직선이 x축 방향으로 움직인다고 해서 티가 날까? 전혀 안 나겠죠? 네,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하는 거에 대해서는 눈에 띄는 변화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점근선을 y축 방향으로 플러스 일만큼 또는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점근선이 이렇게 올라가거나 점근선이 내려가는 모양을 확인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점근선부터 그리는 겁니다. y는 에이엑스 마이너스 m 플러스 n이라고 나와 있을 때 요게 점근선을 의미합니다. 요게 요게 요게. <clears throat> y는 n이라는 직선이 점근선이 돼요.
왜? 원래 점근선이 y는 영이었는데 요걸 플러스 n만큼 이동시켰잖아. 그래서 점근선이 되겠지? 이 점근선을 먼저 찾아서 그림을 그려주는 거야. 지수함수는 점근선을 먼저 찾아서 그래프를 그려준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평행이동한 지수함수의 정의역, 정의역 자체는 원래 변하지 않아요. 실수 전체입니다. 하지만 y가, y가 점근선이 영이었고 y가 영보다 큰 게 치역의 범위였는데 점근선이 영에서 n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y도 영보다 크다 해서 n보다 크다로 바뀔 겁니다. 네, 요게 치역입니다. 점근선은 y는 n이죠. 점근선 아주 중요합니다. 점근선 별표 y는 n, y는 n, y는 n, y는 n. 자, 여기서 x축 점근선이고요. 그래프는요, 영, 일을 지나면서 증가하는, 자, 이렇게 만들었어. Y는 ax제곱 그래프겠지? 그럼 이 그래프는 지금 현재 a가 일보다 밑이 일보다 큰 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자, 이 그래프를 이번엔 대칭 이동시켜 볼 건데요. 첫 번째, y축에 대칭 이동시켜 보자. y축에 대칭 이동시키면 x의 부호를 바꾸기로 했죠? Y는 a의 마이너스 x제곱이고 요 식을 정리했을 때 y는 a분의 일의 x제곱이래. 그래서 y축에 대칭 이동시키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네, 점근선 바뀝니까? 안 바뀝니다. Y는 a분의 일 그래프를 대칭 이동 이렇게 되면서 네, 이 지수함수의 a 값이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수로 바뀌죠. 자, 이번에 두 번째는 x축에 대칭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x축 대칭 이동시키면 y의 부호를 우리가 마이너스 y라고 바꿔줘야 돼. 마이너스 y는 a의 x제곱이야. 근데 누가 함수를 마이너스 y라고 써? 자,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일 곱해서 y는 마이너스 a의 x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얘들아 생각해봐봐. 지수함수는 요 밑의 부호가 무조건 플러스예요. 여기 마이너스가 있는 건 없어요. 어, 근데 선생님 여기 마이너스 있는데요. 어, 여기 마이너스는 원래 y의 부호였을 거야. 왜 y의 부호지? x축에 대칭 이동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그래프를 x축에 대칭 이동하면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가는 모양을 띠겠죠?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의 모양을 띌 겁니다. 네, 그래서 요 마이너스 부호는 어, 원래 지수함수의 부호가 아니라 x축에 대칭 이동해서 만들어진 부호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원점에 대칭 이동시킬 겁니다. 원점에 대칭 이동시키면 x의 부호와 y의 부호가 모두 바뀌어야 합니다. 마이너스 y는 a의 마이너스 x제곱이 될 거고, 요 식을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a분의 일의 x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원점에 대칭 이동, 어, 니네 이거 원점 대칭 이동과 그래프 그릴 수 있니?
자, 그래서 잘 떠오르지 않을 때 원점 대칭 이동은요, 주어진 함수를 y축에 대칭 이동 한번 한 후에 그 함수를 다시 x축에 대칭 이동을 하면 될 겁니다. 그래서 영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죠. 역시 점근선은 계속 y는 영이라는 직선에서 점근선이 만들어지겠구나. 평행이동할 때만 점근선이 바뀌는 거예요. 대칭이동할 때는 점근선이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지수함수의 대소관계인데, 자, 밑을 같게 만들 수 있을 땐 밑을 같게 만든 후에 지수의 대소관계를 비교할 건데, 밑이 일보다 큰 수야. 밑이 일보다 큰 수면 증가함수기 때문에 x가 커질수록 더 큰 수, x가 커질수록 더 크다라고 보면 돼. 그런데 밑이 영보다 크지만 일보다 작을 때는 감소하기 때문에 x의 좌표가 더 큰 x좌표일수록 이 y값이 더 작죠. 그래서 x가 커질수록 더 작은 값을 갖는다. 부등호 방향을 반대로 두고 갈 겁니다. 자, 다시 정리해 봅시다. 밑을 같게 한 후에요. 이 밑이 일보다 큰 수면요, x가 더 클 때 네, 부등호도 역시 그대로 더 큰 함수값을 갖게 되고요. 밑이 일보다 작을 때는요, x가 커질수록 더 작아지는 이 부등호 방향을 반대로 해석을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강의를 보고 나서요, 개념을 한번 먼저 정리를 하세요. 개념 정리하고 개념 익히기 풀지 말고 문제풀이 영상을 볼 겁니다. 그래야 이 내용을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해를 잘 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필수예제 문제들을 선생님 개념 영상을 먼저 한번 쭉 보고 난 후에 개념 노트에다가 개념 정리와 문제풀이 요 풀이를 하고 난 후에 개념 원리 익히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수고했습니다.